깨어나자마자 화려한 전적을 보이며 로코타운의 구세주이자 영웅으로 칭송받는 주인공은 캔더스시티에 도착합니다. 캔더스시티는 음침하기 그지없었으며 더 이상 공백에서 나오지 않는 소울정크들이 사방을 둘러싸고 있어 사회가 유지되는 것이 이상할 정도로 개판이었습니다. 소울정크와의 최전선에 도착한 주인공은 도시에 주둔하는 별숲리그 군대의 지휘관인 아론 중령을 만나고 명색만 작전병이고 무엇 하나 제대로 못하는 브록, 그리고 전직 네드컴퍼니의 연구원이자 명예직만을 맡고 있는 별숲리그 연구원 빅터를 만나게 됩니다. 이들은 캔더스시티의 절망적인 상황에 어두운 면모를 보였지만 그런 어두운 분위기를 정화시켜주는 캐서린이라는 아론의 딸과 만나게 됩니다. 캐서린은 공백에서 떨어져 다른 이능력자들처럼 이능력을 쓸 수는 있으나 이능력의 수준이 높지 못해서 고문관 취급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캐서린은 화려한 전적을 지닌 주인공을 반짝거리는 눈으로 올려다보며 가까이 하고자 했고, 주인공은 그런 캐서린에게 마음을 열게 됩니다. 사방이 소울정크한테 막혀 보급조차 불가능한 상황이기에 하다못해 그레이스 시티와의 연결 통로를 확보하러 전선에 나가게 되고 보급로를 정리하는 데는 성공했지만 이를 눈치챈 소울정크들은 이전에 한 개 중대를 전멸시킨 전적이 있는 코드네임 아스팔트 골렘을 중심으로 하여 또다시 길을 봉쇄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캐서린은 자신의 힘은 작지만 어떻게든 인류에 도움이 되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명령을 어기고 주인공을 따라 아스팔트 골렘 제거 작전에 나서게 됩니다. 하지만 자신의 힘이 부족하다는 것을 온몸으로 느낀 캐서린은 주저앉게 되고 주인공은 그런 캐서린을 보며 복잡한 감정을 느끼다 그대로 데려오게 됩니다. 허가 없이 작전지역에 나간 캐서린은 아론 중령한테 가정 징계를 받아 영창을 가게 되고 빅터가 그 똥을 치우게 됩니다. 그와 동시에 네드컴퍼니 캔더스 지부의 책임자인 헨리가 주인공을 부르는데 빅버펫 작전에서 주인공을 희생시키려 했었던 전적이 있던 만큼 양쪽 다 좋지 않은 태도를 투닥대고 부른 이유는 지하수로에 뭔가 있을 것 같으니 가서 조사해보라는 명령이었습니다. 별수 없는 별숲 측은 이를 따르고자 지하수로로 내려가는데 그곳에서 본 것은 존재할 리 없을 터였던 소울정크에 감염된 인간이었습니다. 네드컴퍼니는 이에 대해 묵비권을 행사하고 별숲은 직접적으로 조사를 행하다가 소울정크에 감염된 소울워커라는 전대미문의 악재를 마주하게 됩니다. 어떻게든 정크나이트를 처치하여 이를 분석한 결과 안티소울이라는 물질을 발견하게 되는데 이는 오래전에 제멋대로인 이능력자들로 사회가 엉망이 되어갔을 때 이들을 통제하기 위해 개발되었던 힉스 박사의 발명품이었습니다. 이 물질이 발견되었다는 것은 지하수로 사태의 인위적인 작업이 행해졌다는 것을 증명했고 브룩은 헨리한테 대빵을 놓으며 책임을 묻지만 그저 묵비권을 행사할 뿐이었습니다. 답답해하는 일행을 본 네드컴퍼니 용병 라이프는 몰래 불러 네드의 수상적인 면을 밝힐 단서를 제공하는데 이는 저택에 실수로 떨어진 거대한 캡슐이었습니다. 이에 이를 수색하는 도중 캐서린의 흔적 또한 발견하게 되고 빅터가 방심한 사이 캐서린이 멋대로 튀어나가 의혹만 앞서 저택으로 향했다는 것을 눈치챕니다. 일단 급히 가서 무사를 확인했었으나 그새 캡슐에 들어있던 소울정크한테 잡혀가고 위치를 특정해서 수색을 재개하나 브룩이 계산하고 계산해봐도를 시전해서 아론의 멘탈을 깨버립니다.
어찌어찌 캐서린을 구출하는 데는 성공했으나 상태가 영 좋지 않았고 자존심이고 반인류적 행위고 집어치우고서 서둘러 헨리한테 달려가 해결책을 달라 애원합니다. 사정을 전부 들은 헨리는 재미있다는 듯 이상한 웃음을 띄우지만 어쨌건 비인도적 실험을 했다는 것을 들킨 이상 협력하기는 애매함으로 거절하고 그럼 그 자료들을 전부 폐기할 테니 방법을 알려달라 재차 애원합니다. 헨리는 뒤잡힐 일거리도 사라졌겠다. 자신들이 캔더스 시티에 머물던 근본적인 이유인 바큐움베인의 개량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는데 소울정크의 근본인 바큐움베인은 뛰어난 재생 능력과 끈질긴 생명력을 지니기에 본디 인간과의 융합이 불가능했으나 개량을 통해 인간의 감염이 가능한 바큐움베인을 발명했고 이를 이용해 의학 발전에 쓰려 했지만 결국에는 실패하여 지하수로의 참사가 났던 것을 이야기합니다. 물론 근본적인 연구시설은 따로 있었으며 마찬가지로 실험이 실패하여 폐기 처분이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오리진의 바큐움베인이 감염되는 것은 전례가 없고 그렇기에 감염되었을 시 해결책이 없으나 자신들이 만든 인공 바큐움베인에 감염된 경우는 치료제를 만든 적이 있어서 이를 이용하겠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주인공이 가보니 실험실은 지옥 그 자체였고 디그니티 스내처라는 기생형 소울정크까지 확인하게 되는데 지금 상황에서 다른 곳에 눈 돌릴 여유는 없고 빅터까지 무단으로 행동하면서 해독제를 찾아내는 데 성공합니다. 헨리는 그대로 사용하면 안되고 비올더의 점액을 섞어 잠금장치를 해제해야 한다 하며 내친김에 폐기하려 했었던 연구실까지 폭파시키라는 말과 함께 적개심을 강하게 드러내 말사이트에서의 각성체 비올더를 해치우고 점액을 확보합니다. 해독제를 캐서린한테 주사하나 해독제를 찾던 중 소울정커 될 뻔한 빅터는 경험을 통해 캐서린이 해독제를 맞았음에도 상황이 나아지지 않았다는 것을 눈치채고 주인공은 로크타운으로 가서 과거 단 한 번 있었던 소울정커가 된 인간의 사례를 들으러 워렌을 찾으러 갑니다. 이전에 이 현상을 겪었던 워렌은 소울정커가 된 인간이 감기와 같은 증상을 보이다가 감미로운 여성의 목소리가 들린 뒤 그 뒤로 아무런 목소리도 듣지 못하게 되고 단 하루 멀쩡해졌다가 소울정커가 되었다는 정보를 전합니다. 시간이 얼마 없다는 것을 깨달은 주인공은 급히 캔더스 시티로 향하는데 도착한 캔더스 시티는 주변의 소울정크로부터 총공세를 받고 있어 아비규환이었습니다. 급히 도시를 버릴 생각을 한 뒤 그레이스 시티로 피난할 계획을 세우고 수송기를 확보하러 방공호로 향하지만 이미 소울정크들이 점령했었으며 상당한 사상자를 내면서 피난을 시작하는데 브록이 소울정크들이 캐서린이 탄 수송기만을 집중적으로 노린다는 것을 확인합니다. 헨리가 줬던 해독제에 소울정크들을 끌어들이는 페로몬이 있었던 것이었고 이윽고 디그니티 스내처까지 수송기를 향해 달려들기 시작합니다. 주인공은 급히 달려가 캐서린을 구하고서 안전한 구역으로 데려가려 했었으나 소울정크와 마지막 단계에 임박한 캐서린은 디그니티 스내처한테 흡수당하고 이렇게 각성체로 진화한 아마릴리스와 마주하게 됩니다. 주인공은 자신을 잘 따르던 캐서린이었기에 차마 해치울 수 없어 망설이던 때 아론 중령은 마지막 결단을 내리게 되고 때마침 정수가 나타나 지금 겪고 있는 슬픔을 힘으로 치환할지 선택을 줍니다. 주인공은 제안을 받아들이고 캐서린의 흔적을 남김없이 날려버리는데 캐서린은 고맙다며 마지막 인사를 건넵니다.
아마릴리스가 사라지자 소울정크들은 다시 흩어졌고 인간도 소울정크도 남지 않은 캔더스 시티로 돌아온 별섬리그는 이 사건의 주모자로 추정하는 헨리는 반드시 잡겠다며 생각을 바꾸게 됩니다. 브룩과 빅터는 사고뭉치의 말갈량이었던 캐서린이었지만 음침한 분위기의 캔더스 시티를 밝혀주던 단 하나의 촛불이었다는 것을 되새기며 슬픔을 주체하지 못하고, 아론은 자신의 얼굴이 비쳐 보이는 주인공의 얼굴을 보며 이러면 안 되는 것을 알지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반드시 헨리에게 복수해달라 부탁하며 베시와의 전면전을 벌이고 있는 그레이스 시티로 보내게 됩니다.
저기, 괜찮으세요?
아, 걱정하지 마. 괜찮아요, 괜찮아, 클로이 아가씨. 그냥 좀 보고 싶을 뿐이야. 캐서린이 보고 싶을 뿐이야.
캔더스 시티에서 처음 만나게 되는 캐서린은 로크타운에서 벤자민이 말했던 이야기를 다시 떠오르게 합니다. 힘을 믿었지만 힘에 취해 멋대로 행동하다 사망, 구세주의 역할에 집중, 소울워커보다는 아니지만 캐서린도 인류의 보탬이 되고 싶다는 소망의 주인공을 따라 나서게 되고, 미약한 힘이지만 과신하여 의욕만 앞서 멋대로 행동하다 소울정크가 된 결말을 맞이하게 됩니다. 또한 이러한 과정에서 인연을 쌓아 처음으로 친밀해지는 사이인 사람과의 비극적인 이별을 맞이하게 되며 그 비탄을 힘으로 전환하는 이야기를 보이는 것으로 끝을 맺게 됩니다. 이러한 캐서린 자체에 대해서는 스토리 컷신 연출은 별로이긴 하지만 에필로그 스크립트 연출이 간단하면서 조직에 뽑아갖고 유저들이 어떻게든 공감을 잘하게 만들었는데, 어쨌건 캐서린 혼자 트롤짓을 했던 사실은 여전하니 그럴 줄 알았다 했던 경우도 왕왕 존재합니다. 이 비극을 주도하게 되는 네드컴퍼니의 행적은 사실 로크타운 때부터 어느정도 예견되기도 했는데 이번에 적나라하게 보여줌으로 이전 스토리 작가가 보여주려 했던 인류에 대한 해석을 묘사하는 요소가 됩니다. 캔더스 시티가 이 지경에 이르게 된 건 네드컴퍼니 때문이지만 그렇다고 그 도움을 거부하면 망할 것이니 자신들이 시체로 이루어진 악역의 손길을 잡아야 할지 말아야 할지에 대한 선택을 받게 되는데, 이러한 네드컴퍼니의 행적은 개인적으로는 이 이야기를 토대로 한 것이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만 최근에 와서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지만 끝까지 악역으로 밀고 가는 이전 스토리를 부정하고 웨스토어에 들어가니 암튼 어쩔 수 없는 선택인 플러스 사실은 네드가 선역이다라는 개같은 무리수를 두어서 개인적으로 현 스토리를 싫어합니다. 그리고 인체 실험을 통해 니어 소울워커에 대한 빌드업이 시작됩니다.
본래 순수 vacuum vein은 인간과 융합 자체가 불가능하기에 네드컴퍼니는 개량을 하기 시작하고 일반적인 인간에 투입하는 것으로는 의미 있는 성과를 내기 힘들었는지 소울워커를 감염. 하지만 소울 에너지가 걸려 이를 제거하기 위한 안티소울을 투입. 또한 그 과정에서 투입용으로 적합한 재료를 만드는 것이 소울 파이프. 이를 이용해 만든 기생형 소울정크 디그니티 스내처. 그러나 시온 때 이지랄로 실패를 해서인지 주인공과 면밀하게 접촉하여 안정적으로 니어 소울워커를 만들 수 있는 자료들을 몰래 수집하기 시작합니다. 큰 주제가 소울정크, 정확하게는 인간이 만들어낸 소울정크인 만큼 소울정크의 설정이 서브 퀘스트에서 드러납니다. 소울정크는 데자이어 에너지 그 자체가 여러가지를 먹어 몸집을 키운 것이 아니라 유기물, 무기물의 vacuum vein이 달라붙어 흡수한 뒤 형체를 유사하게 만드는 건데, 무기물의 경우는 점액을 변형시켜 비슷한 형체로 만든 것일 뿐이고 소울정크끼리도 잡아먹으나 표면적인 싸움 외에 소울정크의 핵끼리 내부에 쌓인 싸움이 있고 이기는 놈의 것이 되며, vacuum vein에 포획당한 물체의 소울정크화를 가속시키는 비행형 소울정크 vacuum vein이 있으며, 네드컴퍼니는 유사 공백을 만들어내어 소울정크화를 시키는 실험실의 고치를 개발했고, 인간의 세포는 일도 안 들어갔지만 인간의 구조를 흉내내어 진화하는 각성체 소울정크 비홀더까지 만든 뒤 하이딩거가 vacuum vein이 이 정도의 실험실까지 융합 및 양성할 수준까지 도달했단 말인가 할 정도의 개량형이 등장했습니다. 데자이어 에너지와 vacuum vein은 완벽히 다른 부류로 데자이어와 소울이 섞이면 의지고 뭐고 없이 몸이 그냥 녹아내려버리고, vacuum vein은 경우에 따라 둘이 잡아먹거나 원동력으로 삼거나 하기도 합니다. 당연히 배시들도 소울정크는 데자이어 에너지의 동료가 아니기에 거부감을 보이며 그 싸움을 좋아하는 래피드 플레임도 아 저건 좀 하면서 피하는 게 나중에 나올 프라이멀 세력의 소울정크들입니다. 마지막으로 코드네임 퀸에 대해서인데, brelk은 단순 가설에 불과한 환상의 생물이라 했지만 이는 실제로 존재하는 소울정크이며 현재의 설정과는 많이 다르고 그 정체는 다음 지역의 에필로그에서 등장하게 됩니다. 아, 눈치채신 분들이 있겠지만 아마릴리스 사태의 주범은 사실 헨리가 아닌데 이 또한 다음 지역 에필로그에서 밝혀지며 현 스토리를 좋게 보시는 분들께는 상당히 큰 충격이 될 수 있으니 다음 편에 보실 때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로스카는 플레이어가 시온한테 탈탈 털릴 때까지 세상에 일절 개입하지 않습니다.
이건 단순한 변종의 힘이 아니군. 네 놈이 플레마님이 말한 그
더 어울렸다간 약속 시간을 늦겠어.
진짜 적이 어떤 자들인지 알지 못하는 그 아둔함이 그대가 이러고 있는 사이에 우리는 새로운 도약을 다시 한번 승부다. 자존심을 모든 걸 버린 날 실망시키지 말아다오.
자존심을? 그런 웃기지도 않을 모습이 되고 싶어서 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앗아갔다고?
그 그러고
그러면서 죄책감도 없이 뻔뻔히 내 앞에 나타나 다시 한번 승부를 하자고!
역시
배신은 정신 나간 놈들이었어. 이제 정말 망설임 없이 죽여주마!
이 전쟁은 시작부터 틀려 있었다. 너희와 우린 잘못된 길을.
익시드, 헌드레드 소드 발동.
라반, 놀아줘라!
라반, 놀아줍니다.